경북도가 올해 농축산 역점시책 추진 방향을 제시했습니다. 최웅 경북농축산국장은 10일 브리핑을 통해 우리 농업과 농촌은 시장 개방, 기상재해, 자원 고갈, 공동화 등 부정적 요인과 융복합, 첨단 기술 농업 등의 긍정적인 요인이 혼재하고 있는 만큼 부정적 영향을 최소화하고 긍정적 요인을 극대화하면 농업에서 희망을 찾고 농촌에서 행복을 추구할 수 있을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최 국장은 특히 농업인을 추종자가 아닌 선도자로 상향 평준화를 통해 일터로만 생각하던 농촌을 삶의 터전으로 만드는 농업 시책을 펼치겠다고 밝혔습니다. 경북도는 이를 추진할 10대 중점 과제로 미래인재 양성과 기술 농육성, 소득 상향 평준화, 공동생산 경영체 육성, 친환경 농축산물 공급 확대, 귀농 귀촌 확산 등을 선정했습니다. 경북 동해안 지역에 대설특보가 내려진 가운데 그 밖의 지역은 대체로 맑은 하늘을 보이겠습니다. 대구 경북 낮 최고 기온은 5도로 어제와 비슷하겠습니다. 이상으로 매일신문 뉴스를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